안녕하세요. 프리미어스탁입니다. 오늘은 당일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종목 선정을 해야 되는데요. 주로 당일 단타를 하려면은 주도주들을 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당일 단타 매매를 위한 주도주를 선정할 수 있는 원칙과 그리고 그에 따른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당일 단타 매매를 위한 주도주 종목 선정의 원칙은 예전 영상에 한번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어, 시간이 좀 지나긴 했는데 찾아보시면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더 하고, 그리고 조건 검색식도 다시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당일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한 주도주를 선정하는 원칙, 그 기준은 네 가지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시가갭이 높지 않아야 됩니다. 네, 시가갭이 높으면 음, 물론 급등을 잘 할 수도 있어요. 어, 그런데 급락이 나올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시가갭이 높은 종목은 될 수 있으면 단타 매매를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어, 실력이 쌓이고 경험이 쌓이고 어, 그 고수의 영역에 들어가면 이런 종목들도 당연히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가갭이 높은 종목들도. 그렇지만 원칙적으로는 시가갭이 높지 않은 종목만 당일 단타 매매를 한다라고 하는 원칙을 갖고 계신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이 주도주가 되기 위해서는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거래대금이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네, 대량 거래대금이 들어온 종목이 좋습니다. 어, 주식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상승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 수급입니다. 거래량, 거래대금. 바로 수급이 좋아야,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좋아야 어, 당일날 좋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중요한 상승 신호가 발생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서의 상승 신호는 어, 보조지표를 이용한 음, 신호가 될 수도 있고, 또 이동평균선 간의 골든크로스를 이용한 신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보조지표는 음, 엠에이씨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토캐스틱이 있습니다. 또 이동평균선도 잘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일목균형표도 잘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엠에이씨디에서의 골든크로스, 스토캐스틱에서의 골든크로스, 이동평균선 간의 골든크로스, 또 일목균형표의 전환선, 기준선 사이의 골든크로스, 이런 것들을 좋은 상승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어, 저항선을 돌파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항선을 돌파한 종목을 주도주로 많이 선정을 합니다. 여기서의 저항선은 이제 제가 보는 기준인데요. 어, 저는 주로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을 저항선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어, 피봇 이 차 저항도 또 상한선, 볼린저 밴드 상한선과 같이 저항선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사용하는 저항선들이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 그리고 피봇 이 차 저항선, 이렇게 두 가지 정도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 네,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시가갭이 높지 않아야 하고, 두 번째, 거래대금이 좋아야 합니다. 대량 거래대금이 들어와야 합니다. 세 번째, 중요한 상승 신호가 발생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상승 신호라고 하면 엠에이씨디의 골든크로스, 스토캐스틱의 골든크로스, 그리고 이동평균선 간의 골든크로스, 또한, 어, 일목균형표의 전환선과 기준선 사이의 골든크로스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저항선을 돌파한 종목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저항선, 제가, 아, 개인적으로 자주 사용하는 저항선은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 그리고 피봇 이 차 저항선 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조건에 맞춰서 조건 검색식을 하나 만들어 보고, 어, 그 조건 검색식에 어떤 종목들이 포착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일오공 조건 검색식 만들기 창입니다. 여기에, 어, 조건을 하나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가 갭이 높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주가 등락률을 이용해서 시가 갭이 높은 종목들을 배제하는 그런 조건을 넣겠습니다. 네, 주가 등락률로 가셔서 일봉전 종가, 어제 종가입니다. 대비 영봉전 시가, 네, 오늘 시가입니다. 이 등락률이 삼 점 오 퍼센트 이하 종목만 잡아라 라고 하는 조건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어, 상승의 신호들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상승 신호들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엠에이씨디 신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엠에이씨디로 가셔서 네, 엠에이씨디 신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준값 돌파로 가셔서 영선 상향 돌파, 그리고 기준선 돌파로 가셔서 예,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 선을 상향 돌파, 골든 크로스 하는 조건입니다. 이 조건도 넣겠습니다. 그리고 stochastic으로 가겠습니다. 예, stochastic slow로 가시면 됩니다. 네, 여기에서 어, 기준값 돌파가 있어요. stochastic은 보통 영에서 백 사이에 그 범위 안에서 움직이는데, 어, 이십 이하인 경우를 침체 구간, 그러니까 과매도 구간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 이십 이하에 있다가 이 이십을 상향 돌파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십 밖으로, 이십 위로, 어, stochastic 선이 나오는 경우를 좋은 상승의 신호로 봅니다. 그래서 stochastic 이십 상향 돌파 조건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기준선 돌파로 가셔서 네, 골든 크로스입니다. K선이 D선을 상향 돌파, 골든 크로스 하는 조건입니다. 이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 B에서 E까지 네, 괄호로 묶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제 and를, 어, 마우스로 더블 클릭 하시면 됩니다. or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른 신호들을 넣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으로 가서 이동평균선 간의 골든 크로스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동평균으로 가서 주가 이동평균 돌파로 가서, 어, 이동평균선 간의 골든 크로스 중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일반적으로 널리 쓰이는 것이 오일선, 이십일선 골든 크로스가 되겠죠. 이 조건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오일선, 육십일선 골든 크로스 조건도 넣겠습니다. 그리고 오일선, 백이십일선 골든 크로스 조건도 넣겠습니다. 이제 일목균형표로 가서 일목균형표의 전환선, 기준선 사이에 골든 크로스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목균형표 기준선 돌파로 가시면 됩니다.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 이렇게 하고, 어, 조건을 하나만 더 넣을게요. 어, parabolic 상승 반전 조건도 제가 좋게 보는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Parabolic 반전으로 가서 일봉 연속 추세 유지 후 상승 반전 조건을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음, F부터 J까지, 어, 이 골든 크로스 조건들이 쭉 들어갔죠. 그래서 F부터 J까지를 다시 괄호로 묶고 이 and를 or로 바꿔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어, 포착 종목들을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네, 칠십삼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음, 종목 수가 좀 많죠? 어, 여기에 저항선 돌파 조건을 좀 넣겠습니다. 저항선 돌파 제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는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 상향 돌파, 그 조건을 넣겠습니다. 네, 볼린저 밴드로 가셔서 네, 상한선 종가가 상한선 상향 돌파 조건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네, 피봇 이 차 저항 돌파, 이것도 좋은 저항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피봇으로 가셔서 네, 가격 기준선 돌파, 여기에서 이 차 저항 상향 돌파 조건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종목을, 음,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두 종목으로 확 줄었죠. 등락률로 보시면 네, 오늘 상한가에 간 나노엔텍, 그리고 이십 퍼센트 급등한 엔젠바이오, 뭐 린드만아시아, 에프엔에프홀딩스 이런 종목들이 포착이 됩니다. 제가 지금 아직 주가 등락률을 넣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좋은 종목들, 그러니까 좋은 상승이 나온 종목들이 많이 포착이 됩니다. 여기에 수급 조건을 넣어야겠죠? 그래서 거래대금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 배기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종목을 다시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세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음, 네, 에프엔에프홀딩스, 음, 나노엔텍, 엔젠바이오, 에프엔에프홀딩스 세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이 종목들 차트를 한번 볼까요? 나노엔텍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네, 나노엔텍 오늘 시가갭 좋고, 네, 마이너스 일 점 오삼 퍼센트, 거래대금 좋습니다. 천이백사십육억 들어왔죠. 엔젠바이오 이 종목도 오늘 시가갭이 좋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구오 퍼센트, 그리고 거래대금이 오백십육억, 적지 않은 거래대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에프엔에프홀딩스 이 종목도 오늘 시가갭 좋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그리고 거래대금 천육백삼십구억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좋은 수급과 함께, 어, 좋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어, 당일날 단타 매매가 가능합니다. 분봉 차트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로 오 분봉 차트를 보는데요. 어, 에프엔에프홀딩스 차트입니다. 보통, 음, 요런 자리에서 많이 포착이 됩니다. 한 십 퍼센트 정도 오르면은 포착이 됩니다. 제가, 어, 지금 주가 등락률을 넣지 않고도, 어, 나노엔텍, 엔젠바이오, 에프엔에프홀딩스 이 세 종목이, 어, 포착이 된 겁니다. 어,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포착이 되면 음봉이 나올 때, 야, 이런 자리를 좀 공략을 하시면, 어, 결과를 좀 좋은 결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 차트를 좀 보면, 네, 나노엔텍 같은 경우, 네, 이런 자리에서 포착이 되면 좀 눌릴 때, 이런 자리에서 포착이 돼도 좀 눌릴 때 기다리셨다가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보통 당일 단타니까 삼 퍼센트 내외 수익을 내고 나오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손절도 그렇게 잡으셔야겠죠? 손절도 삼 퍼센트 내외. 그런데 지금 보시면, 어, 일단 시가갭이 높지 않고, 그리고 중요한 저항선을 뚫었고, 좋은 상승 신호가 발생을 했고, 또, 어, 거래대금이 좋습니다. 수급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보다 성공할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나노엔텍 차트를 보겠습니다. 네, 이런 종목들 이런 자리에서 포착이 되면 좀 눌릴 때 들어가셔서 반등이 나올 때, 어, 수익을 내고 나오시면 됩니다. 나노엔텍은 오늘 상한가에 갔는데요. 이 상한가를 다 먹으려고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됩니다. 다 못 먹습니다. 어, 보통 당일 단타이기 때문에 한 삼 퍼센트 내외 정도 수익을 내고 나오시면 되는데요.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면 요 봉 하나 이제 먹으시면 됩니다. 음, 이 봉 하나도 꽤 큽니다. 네, 한 오 퍼센트가 넘게 수익이 나는데요. 당일 단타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면 굉장히 좋은 수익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않고, 음, 한 삼 퍼센트 내외 정도 수익을 내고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손절도 삼 퍼센트 내외에서 손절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음, 제가 등락률을 인위적으로 넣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 시가 갭이 높지 않은 상태에서 이 신호가 중복된 거죠. 엠에이씨디 신호나 스토캐스틱 신호가 발생을 하고 또 이런 골든크로스가 발생한 종목들, 그 중에서 이렇게 저항선을 뚫고 또 거래대금이 들어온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런 종목들만 포착을 하는 조건 검색식, 어, 상한가 종목들, 주도주 종목들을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 상한가나 주도주 종목들을 포착하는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봤고요. 이런 이 조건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들을 음, 고점 매수하지 마시고 좀 기다리는 마음을 가지고, 어, 눌릴 때를 잘 공략하시면 좋은 매매를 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잘 활용하셔서 모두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